여기서는 레우스하고 프로 참견러.
유튜브 닥터도어님이 아따거.
어, 안녕하세요. 저 누구게요? 라고 물어보실 거죠. <laughs> 우리 카페, 카페 그분 하시, 그분 아니십니까? <laughs> 어? 여기, 여기. 레오스 흔적. 모넌덕후님이시죠? 닥터도우님이. 이번엔 기억했어요. 저번에 기억해놓는다고 했으니까 기억을 해야겠죠? 어, 여기 위로 어디, <laughs> 저 누구게요?
유튜브 닥터도어님이 저 누구게요?
이미 제가 답을 했지만, 예.
김명훈님이 키읔 키읔 키읔.
아마 송출 delay가 좀 있어서 조금 이따가 들으실 건데, 어,
유튜브 닥터도어님이 오드려 드려 기억을 히읗 키읔.
<laughs> 저번에 기억한다고 했잖아요. 사진을 살짝 까먹었었어요. <laughs>